신에너지로 좀 봐줄래? 신에너지가 안 떨어지는 어디 한번 봐줄래?
또 풀어졌네.
또 부서졌어? 내가 맡겨줄게. 자, 그러면 내가 또 고쳐줄게. 자,
톡톡.
아니, 또 되네? 민아야, 내가 아까 잘못하다가 또 부러졌어. 내가 다 만들었었는데. 민아야, 단단하게 끼워줄게. 그냥 단단하게 끼워줄게. 나 단단하게 끼우려면 시간이 많이 걸려. 기다릴 수 있지? 야, 민아야, 꽉 차게 해줘. 꽉 차게 해줘.
깜짝이야.
그럼 시간이 걸리니까 기다릴 수 있지?
깜짝이야.
그럼 시간이 걸리니까 기다릴 수 있지?
입에 하면 안 돼. 입에 하면 안 돼. 치즈야.
그러게. 엄마, 민아, 어이? 아이, 어이, 어이.
땡랑땡. 그냥 들어가 그래래. 한번 떠라.
어이? <laughs> 어?
좀 쳐야.
다 고쳤어.
고마워.
고마워. 으이! <laughs> 나 그럼 줘볼래?
이렇게 나가.
다시 고쳐볼게. 자, 다시 민아, 이거 자.
내가.
내가 이거 다시 고칠게. 이게 왜? 이걸 왜 자?